어제는 UFC 309 존 존스 대 미오치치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존 존스가 스티페 미오치치를 압살하며 건재함을 과시했는데요. UFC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이벤트가 끝난 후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존 존스의 퍼포먼스에 대해서는 이 친구의 fight IQ는 정말 장난이 아니야. 이제 다들 인정할 거야. 존 존스가 pound for pound number one fighter라는 걸. 그리고 이번 경기는 upset이 일어날 가능성이 농후했어. 존 존스에 대한 모든 말들, 그리고 스티페는 화가 난 듯했고 집중한 것처럼 보였어. 이기러 왔다고. 스티페는 좋아 보였어. 피지컬적으로도 정말 좋아 보였고 말하자면 너무 많지. 근데 존이 말 그대로 철저히 공략해서 무너뜨려 버렸어. 잽은 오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좋아 보였고 다리와 바디에 킥을 날리는 걸 봤을 때 매번 바디에 킥을 날릴 때마다 난 경기가 끝났다 생각했을 정도였어. 그러고 나서 헤드 킥을 노리기도 했고 펀치도 흘려버리고 존 존스는 올 여름 38이 되는데 오늘 정말 놀라워 보였어. 존 존스가 인류 격투 역사상 역대 최고의 파이터라는 걸 깨닫지 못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 현역으로 활동하는 한 존 존스가 pound for pound number one이야. 존 존스와 톰 아스피날 경기는 역대급 규모의 헤비급 경기가 될 거야. 그리고 존 존스는 그에 대한 충분한 보상도 받게 될 거고. 지금 톰이 밖에서 날 기다리고 있어. 그리고 존 존스는 그냥 존 존스 하게 둬. 존은 이제 사라져버릴 거야. 너네도 나도 존 존스 소식을 듣지도 못할 거고 걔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를 거야. 그러다 다시 나타나 연락을 주면 우린 이 일을 마무리 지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다니엘 코미어가 말하길 스티페가 오늘 느려 보였다고 얘기했다는 말에는 스티페는 바디에 킥을 맞은 후부터 느려 보였어. 그 후에 느려 보였다고. 스티페가 느려 보였다 얘기하지 마. 스티페는 몸 상태가 정말 좋았고 오늘 이기러 왔어. 근데 존 존스가 체계적으로 스티페를 공략해버렸던 거야. 존 존스의 fight IQ는 정말 장난이 아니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존 존스와 톰 아스피날의 시합이 열린다면 어떻게 될 거라 생각하냐 질문에는 모르겠어. 존이 뭘 할지 모르겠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존 존스는 가장 높은 fight IQ를 가진 파이터 중 하나야. 마치 옥타곤 안에 일론 머스크 같아. 오케이? 정말 뛰어나. 그리고 존 존스가 보여주는 것들을 보면 오늘 존스가 평소에 하던 스피닝 엘보를 보지 못했잖아. 오늘 전부 다 평소와 다른 걸 보여줬어. 존이 앉아서 스티페의 영상을 분석했을 게 분명해. 아스피날 상대로는 어떤 걸 할지 모르겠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데이나 화이트는 존 존스와 알렉스 페레이라의 경기를 만들고 싶지 않다 얘기했습니다. 오늘 밤 경기가 나한테 뭘 말해줬는지 알아? 내가 페레이라와의 경기를 성사시킬 일은 결코 없다는 거야. 존은 너무 큰데다가 대단한 레슬러야. 1라운드에 존이 스티페를 어떻게 takedown 시키는지 봤어? 나 알렉스 페레이라 좋아해. 개인적으로 좋아한다고. 그저 그 시합을 성사시킨다는 게 말이 안 돼. 만약 걔네 둘이 정말 간절히 원하면서 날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하거나 그런다면 어쩌면 성사시킬 수도 있지. 하지만 페레이라는 지금 완전 잘하고 있잖아. 걔 나이랑 지금 하고 있는 걸 봐봐. 월장해서 본인보다 훨씬 큰데다가 정말 좋은 레슬러인 사람과 싸울 필요가 뭐가 있어.
돈이라고? 그렇지. 맞아. 확실히 이유가 되긴 하지. 하지만 우리 입장을 분명히 말하자면 난 그런 식으로 돈을 벌고 싶지 않아. 난 페레이라가 본인 체급에 머물면서 본인이 잘하는 걸 하면서 최고가 됐으면 좋겠어. 근데 다시 말하지만 만약 그 둘이 계속 하고 싶다고 나한테 졸라대면 내가 뭘 어쩌겠어. 그 둘 다 다 큰 어른이잖아. 팬들도 보고 싶어 할 거라 확신해. 그러니 아마 논의해 보겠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데이나는 존 존스가 정확히 얼마를 받았는지에 대해 결코 얘기하지 않겠지만 존 존스는 그간 금전적으로 충분한 보상을 받아왔으며 오늘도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 얘기했고 톰 아스피날과의 경기에서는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이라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올리베이라와의 경기에서 패배한 마이클 챈들러에 대해서는 마이클 챈들러의 경기는 이기든 지든 비기든 간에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한다며 마치 복싱의 아투로 가티와 같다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챈들러가 올리베이라의 후두부를 때렸다는 점에 대해서는 데이나도 동의했습니다. 또한 이번 이벤트를 기점으로 다시 예전 글러브를 계속해서 쓸 예정임을 알렸고 지금 수량이 부족한 상황이긴 한데 그런 문제만 없다면 계속해서 예전 글러브를 쓸 것임을 알렸습니다. 데이나는 이번 기자회견에서 존 존스가 이제 사라져버릴 거고 소식도 듣지 못할 거라 얘기했는데 그 기다림의 기한을 정해둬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계속해서 질질 끌게 되면 그냥 벨트 인질극밖에 되지 않죠. 잠정 챔프인 톰 아스피날도 지난 7월에 잠정 타이틀 1차 방어전을 가졌는데 존 존스와의 협상이 길어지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만 버리는 상황이 되니까요. 특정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 안에 톰과의 경기가 협상이 안 되면 벨트를 박탈시키는 게 먼저고 그 후에 페레라와의 경기를 논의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한편 톰 아스피날은 오늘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서 새벽 3시 40분까지 데이나 그리고 UFC 간부들과 대화를 나눴고 다 성공적이었다며 빅 뉴스가 있을 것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또한 잠정 챔피언 톰 아스피날은 UFC 309 이벤트가 끝난 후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존 존스와의 경기에 대한 생각 그리고 경기를 직접 눈앞에서 지켜본 후기를 전했습니다. 내 생각에는 뭐 확실히 팔이 좀 안으로 굽긴 했지만 나와 존과의 경기는 UFC 헤비급 역사상 가장 빅매치가 될 거야. 팬들이 원하는 경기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경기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들었냐는 질문에는 내가 생각했던 그대로였어. 내가 일어날 거라 예상했던 그대로였어. 솔직히 존이 피니시를 시킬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했어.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5라운드 판정으로 갈 수 있겠다 생각했지. 존이 스티페를 하나하나 공략했고 본인 거리를 잘 유지했고 상대를 뒷걸음질치게 했고 머리와 바디, 다리, spinning back kick에 레슬링까지 다양한 공격을 잘 섞어줬고 놀라울 정도로 잘했어. 내가 볼 때 존 존스를 이기기 위해 가장 중요한 점은 눈이 좋아야 돼. 반응이 좋아야 하고 빨라야 돼. 다 파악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 솔직히 스티페 미오치치는 정말 리스펙하지만 42살의 나이에 그런 능력을 갖고 있진 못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경기를 보면서 너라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지 그려봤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지금까지 TV로만 존 존스의 시합을 봤었거든. 처음으로 이번에 가까이에서 직접 본 거야. 그보다 가까울 수 없었을 거야. 옥타곤까지 거의 한 팔 간격이었으니까.
TV로 보는 것과 실제로 가까이에서 보는 건 완전 다르다는 걸 너희는 알잖아. 이번에 가까이에서 봤고 커리어 후반에 있는 37살의 존 존스가 어떤 모습인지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아주 만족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어떤 점이 가장 눈에 띄었냐는 질문에는 그냥 스피드지. 스피드였고 가능성은 없어. 존 존스가 나를 상대로 걘 그냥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싶진 않아. 뭔 말인지 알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존 존스를 상대로 takedown을 시도할 기회도 보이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전부 다 보여. 데이나 화이트나 존 존스 본인도 얘기하듯이 존 존스는 역대 최고 중 하나일 거야. 하지만 확실히 허점이 보여. 내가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 근데 지켜본 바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톰 아스피날은 이번 경기를 통해 존 존스의 스피드가 가장 눈에 띄었다며 말을 아꼈는데 톰 아스피날이 하다만 말을 예상해보자면 존 존스가 그런 스피드를 가지고 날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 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톰 아스피날은 헤비급에서 가장 빠른 스피드를 가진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점이 눈에 띄었을 걸로 보입니다. 한편 헤비급 1차 방어에 성공한 존 존스는 본인의 트윗을 통해 후기를 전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시합이었어. 스티페에겐 정말 감사해. 내 왼쪽 팔의 힘이 완전히 풀로 돌아오는 게 정말 기다려진다. 거의 1라운드에 끝낼 뻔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프로필 사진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다음과 같은 덕존스 짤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존 존스가 원하고 있는 상대 UFC 라이트헤비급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는 본인의 인스타 스토리에 이번에 존 존스가 기자회견에서 본인과의 경기를 원한다 얘기한 클립을 게시하며 본인도 존 존스와의 경기에 관심이 있음을 알렸습니다. 어제 알렉스 페레이라는 오는 22일에 서울에서 있을 팬들을 위한 행사 및 세미나를 위해 입국한 상황입니다.